자, 안녕하세요. 달룡입니다. 매번 이렇게 뜨문뜨문 찾아뵈서 정말 죄송합니다. 일을 하다 보니 자주 찍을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갑자기 또 뜬금없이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요 바이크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 하이퍼모타드입니다. 프로모션 엄청 좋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다들 모르시는 것 같아갖고 좀 설명을 드릴까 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motard라는 장르를 네이밍으로 해갖고 두카티에서 야심차게 출시한 바이크죠. 얘도 역사가 좀 깁니다. 잠깐 나온 모델이 아니고 예전부터 쭉 생산해오던 모델이에요. 자, motard 장르가 뭐냐? 산악 바이크를 on-road에서 탈 수 있게, 그러니까 오프로드 바이크를 on-road에서 탈 수 있게 튜닝해서 나온 걸 시작으로 굉장히 매니악한 그런 장르죠. 트릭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세요. 뭐 흔히들 오랑캐라고 그러잖아요. 뭐 앞바퀴 들고 뒷바퀴 들고 뭐 드리프트하고 뭐 이런 거 다 이제 motard 장르로 했었습니다. motard 장르에 맞게 굉장히 날렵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에요. 약간 오프로드 바이크의 디자인을 가지고 왔고 테스타트레타 엔진을 얹어서 on-road에 최적화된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. Trellis 프레임도 지금은 이제 두카티에서 찾아보기가 힘들잖아요. 옛날에 몬스터나 이런 모델들이 가지고 있던 프레임이니까 요즘 다 없어졌죠. 그래서 조금 더 외적으로 봤을 때 예뻐요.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도 이 친구를 깔 수가 없습니다. 엄청 예쁜 바이크예요. 그 엔진의 질감이 motard스럽지는 않아요. 사실 그냥 스포츠 바이크에 더 가까운 그런 질감을 가지고 있는데 뭐랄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 단기통 엔진을 가진 모델 저희 있어요. 그 698 모노라는 모델이. 근데 그거보다 한참 상위 모델이고요. 이 친구는 사실 motard를 빙자한 뭐랄까 레이스 머신이라고 보셔도 돼요. 실제로 하이퍼모타드를 타고 트랙 들어가시는 분들도 상당수 있고요. 그만큼 고출력 바이크다. 굉장히 재미진 바이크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요거 가격이 사실 좀 부담되는 가격이긴 했습니다. motard라는 장르 치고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프로모션을 하잖아요. 이게 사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이기도 한데 어느 정도 좋은 조건이냐, 뭐 그냥 좀 대충 풀어드리면 차량 가격은 일단 2,950이에요. 두카티 파이낸스 이용하셔서 구입하실 경우에 선수금 20%, 최소 납입하셔야 되는 선수금인데 요거 면제해드립니다. 20% 면제해드리고 36개월 무이자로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사실 선수금을 안 내니까 그냥 와서 계약서 쓰고 가시면 됩니다. 초기 비용 들어가는 거 등록비 요거만 있으면 하이퍼모타드 타실 수 있어요. 36개월 무이자 했을 때 요거 부담된다. 그럼 할부 기간 조금 늘리시면 돼요. 48개월, 최대 60개월까지. 근데 이제 소폭 이자가 발생할 겁니다. 자세한 견적은 매장으로 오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. 하이퍼모타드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테스타트레타 937cc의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. 앞뒤 올린즈 쇼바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17인치 앞뒤 동일하게 사이드 휠 들어가 있는데 이 휠이 또 단조 휠이 들어가 있어요. 주조와 단조 이렇게 좀 나눠서 퍼포먼스 파츠 이렇게 구분하긴 하는데 단조 휠이 강성이 좀 더 셉니다. 튼튼해요. 브렘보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 프론트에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세 가지의 라이딩 모드를 지원을 합니다. 어반, 투어링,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있는데 각각의 모드에 들어가서 뭐 세부적으로 전자장비의 개입도를 조금 세팅을 할 수도 있어요. 뭐 전자장비는 애지간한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뭐 wheelie control도 다 있고요. quick shift 기본 들어가 있고요. cornering ABS, DTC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전자장비의 개입도가 있기 때문에 뭐 다들 모타드 하면 앞바퀴 들리고 그러는 거 아니냐, 무서워서 못한다 이러시는데 아닙니다. 전자장비가 다 잡아줘요. 재밌게 안전하게 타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시트버가 높은 건 분명히 단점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시트버가 높으면 그만큼의 장점도 있습니다. 양발이 땅에 꼭 닿아야 된다라는 생각은 버리세요. 한쪽 발만 땅에 닿아도 충분히 버틸 수 있을 만큼 가볍고요. 그리고 컨트롤하기도 쉽습니다. 이 친구는 저희 정품 머플러 테르미늄이죠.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까지 가능하게 교체를 하실 수가 있는 모델이에요. 저희 머플러 바꿀 수 있는 모델이 몇 개 없습니다. 모타드란 장르가 굉장히 매니악한 장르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도 재고를 많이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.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번 프로모션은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될 거라는 거 참고하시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장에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앉아보실 수도 있고요. 시동도 걸어보실 수 있습니다. 기타 문의사항 있으시면 두카티 부산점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저 달령이에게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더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. 쉽지 않네요. 자, 그럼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